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강조.
어,
발생 숫자에 불과할 뿐 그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고.
됐어? 정지?
사천여 곳에 사실상 영업 중지.
영훈아, 일로 와봐. 너 하나도 기억이 안 나? 네? 하나도 기억이 안 나? 재밌을 것 같다며. 네? 재밌을 것 같다며. 재밌을 것 같다며. 근데 왜 하나도 안 해? 네? 왜 하나도 안 해?
아니, 형 안 했어. 형 동영상만 찍고 있어.
형 언제
아, 형 원래 안, 안 할, 원래 이거 하는지 모르고.
놀러 왔다가.
어, 놀러 왔다가 지금 잡혀서, 아, 이거 해야 되는데. 아, 진짜 이렇게. 나 형, 어? 상대가, 상대가 있는지도 모르겠는데, 나. 어? 지금 조이스야, 나 형, 형 모르는 사람이라면 과도한 긴장 때문에 잘 안 나는.
괜찮아? 괜찮아? 받아쳐! 하지 말고. 그렇죠. 엎어, 올려. 엎어, 올려.
주종! 삼촌 이거 저장했다가 다시.
앞발마, 앞발마, 앞발마. 앞손 어떻게, 앞손, 앞손! 어, 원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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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백! 돌려, 돌려! 영화 돌리라고, 임마! 들어오잖아. 돌리라고, 돌려! 어디로 돌리라고, 어디로 돌리라고 했어? 돌려, 들어올 때. 또 가! 그럴 때 또 들어가야지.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잘 보고 있다가. 돌려, 돌려! 기훈아! 얘 준비시켜. 네 번째, 네 번째. 제 안경 쓰네. 육십오.
전, 저는 어떡할까요?
너 안 한다며.
저 한, 한 번만 하고 이제 가려고, 가려고.
하려고 그랬어요?
아니, 저, 정호 형이랑 뭐 해도 되고.
아니, 이따가 해. 여기 한 명 더 남았잖아. 영웅아, 번째! 앞발만! 먼저, 먼저 타고라고 먼저 계속 잽 차이지 마. 가만히 있으면 맞지. 손 올리고, 이 새끼야. 걷고, 걷고, 툭!
돌려, 돌려, 들어올 때, 들어올 때, 찍고 돌려, 찍고! 찍고 돌려! 돈다, 투! 그렇지. 또 들어가야지, 그때.
화이팅!
화이팅!
이렇게 살살 때리는 게 메스 메스.
오, 한 대 크리다, 한 대 크리.
오, 진짜. 어퍼하는군요. 방금 맞았으면 뒤졌다. 근데 크리 떴다. 이거 피하면 맞았으면 크리 떴다.
One, three, five, seven, eight, nine, ten.
어디 아픈데요?
하고 있다고. 아니, 니 내 거 잡았어. 오케이.
됐어요. 아우야. 아우야.
도현 좀 나와봐. 어.
<laughs> 얘는 원수 데뷔였네.
네, 저 진짜 나갈 수 있습니다.
아무튼 안 다치도록 해. 헤딩 없어, 헤딩.
아니
머리로 붙지 말라고. 그러니까. 아니 머리로 머리. 어우, 위빙 뭐 ducking 피할 줄 아네. 어?
야, 도현, 너 팔 떨리는데 괜찮아?
아, 괜찮아, 괜찮아. 몸통. 나이스. 아, 엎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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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어. 아, 엎어.
야, 빨리 빨리.
안 해, 안 해?
아,
안 해?
아, 근데 아프진 않은데 존나. 야, 천천히.
안 해?
꺼, 꺼.
뭐야?
밑에 밑에 거.
뭐야?
네, 백, one, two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두 개, 두 개. 왜요? 좀 재밌게 때려봐.
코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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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치.
딱! 급소.
아, 야, 아파 그거.
경고. 경고.
제대로 찍혔어. 아, 얘가 비슷하잖아요.
급소 때리면 안 되지.
얘가 반칙이잖아 이번에.
야, 졸라 아프겠다.
얘가 반칙이야, 지금.
좀 안 다치게 해, 너네 데뷔해서. 백스핀 해봐. 백스핀 몰라? 백스핀 몰라? 아, 노! 딱! 너도 경고 하나. 비매너 어떻게 해? 맨날 지켜.
방금 이거 떨어뜨리고.
발도 안 올라가네. 아우, 문지 쇼다리. 아우, 쇼다리. 그만.
정신처럼 말했어.
Y, T,
니키, 어, 니키 좋아. <laughs>
쟤는 왜 헤드기어 안 썼어요?
어? 몰라, 걔네 연습, 연습하려는가 봐. 내 대비해서. <laughs>
귀여운데.
어디 갔다 와. 얘네 하는 거 봐.
아이, 뭐가 틀린 거야? Y, C, H, T, Y.
Y C H T Y
빡다. 미쳤네.
X G E E B.
아, 이거 안 돼요.
안 돼?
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.
왜 그러지?
맞는데, 맞는데 안 돼요.
그, 그 사이트가 문제지야.
아니, 뭐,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.
별로 신경 쓰지 마. 다 돌려. 그러다가 맞아, 너는. 에이.
지게 제일 잘 돼.
뭘?